조동사는 조라는 말이 돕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동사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게 조동사입니다. 알겠죠? 동사의 의미를 더해주는 겁니다. 조동사의 의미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기에 먼저 조동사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기본적으로 이제 주어 다음에 동사 자리에 이렇게 조동사가 오는데 뒤에 동사가 또 옵니다. 동사 원형이 온다라는 것. 이게 가장 큰 첫 번째 특징입니다. 오케이. 원형이 온다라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 인칭이나 수에 따라 형태가 변하지 않는다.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주어가 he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can을 써야 될지 아니면 can에 s가 붙어야 될지 물어봤다. 이럴 때는 그냥 똑같이 can 쓴다 이 말입니다. 주어가 단수여도 s를 안 붙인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조동사의 부정은 조동사 뒤에 not을 붙입니다. 그럼 뒤에 또 뭐 나오겠어요? 원형 나오겠죠? 똑같이. 그 다음 조동사의 의문문 만들 때 어떻게 만드냐면 의문문 원래는 이제 주어 동사가 있잖아요. 주어 조동사 원형이었는데 조동사를 앞으로 꺼내줍니다. 그 다음에 주어 쓰고 원형 쓰고 물음표. 원래는 이 순서가 지금 바뀌었죠? 원래는 주어 조동사 원형이었다가 이거였다가 바꿔준 겁니다. 이게 이제 가장 기본 원칙입니다. 조동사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이러한 의미를 더해주기 위해서 이런 조동사를 쓰는데, 그렇죠? can 같은 경우에는 뭐 뜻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능력과 허가, 이거를 가장 많이 물어봅니다. 능력과 허가. 자, may 같은 경우에도 뜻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허가와 불확실한 추측. 우리가 보통 뭐뭐일지도 모른다 외웠었죠. 근데 허가의 뜻도 있다라는 것. must는 우리가 보통 의무로 외웠었죠. 뭐뭐 해야 한다. 근데 확실한 추측, 뭐뭐인 게 분명하다. 이런 뜻도 있어요. 그 다음에 should는 뭐뭐 해야 한다. 의미만 정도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의무 정도만. 자, will은 자, 미래와 의지 표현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보겠습니다. Can은 먼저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능력입니다. 능력. 자, 보세요. 비타민은 할 수 있습니다. 도울 수 있습니다. 피부를 보호하는 것을 도울 수 있습니다. 태양으로부터의 노출로부터. 여기 이때 능력일 때 똑같은 게 뭐가 있냐면 be able to랑 똑같아요. be able to. 이제 이 be동사는 주어에 따라서 am, is가 되겠죠. 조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허가일 때 뜻이 뭐냐면 뭐뭐 해도 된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나의 컴퓨터를 사용해도 됩니다. 내가 사용하지 않을 때. 이때 허가일 때 똑같은 표현이 뭐가 있냐면 may가 있어요. may. 이때 may는 똑같이 뭐뭐 해도 된답니다. 뭐뭐일지도 모른다가 아니라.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이제 cannot으로 보통 쓰였을 때 뜻이 뭐냐면요. 그 이야기는 사실일 리가 없다 라는 뜻이에요. 강한 부정의 추측입니다. 강한 부정의 추측이고요. 뭐뭐 일리가 없다. 이때 반대말이 뭐냐면 must예요. must는 뭐뭐 해야 한다도 있지만 뭐뭐 일리가 없, 다시 뭐뭐인 게 분명하다 의 뜻도 있거든요. 뭐뭐 일리가 없다라는 반대말이 되죠. 이런 것들을 지금 조금 현재 시제의 조동사들의 의미를 좀 주의하세요. 그 다음 부탁이나 요청, 이거는 그냥 이제 문법적으로 나올 건 별로 없고요. 이제 중학교 때 이제 의미만 알면 됩니다. 그래서 나를 좀 도와줄 수 있나요? 이런 뜻입니다. 자, may 보겠습니다. may는 우리가 가장 많이 썼던 게 불확실한 추측이었어요. 뭐뭐일지도 모른다. 이것은 여겨질지도 모릅니다. 상식으로서. 이런 뜻이 있다고 우리가 보통 외웠었는데 허가의 뜻이 있어요. 허가. 당신은 원한다면 여행을 가도 좋습니다. 됐죠? 이렇게 허가를 해주는 겁니다. 이때 똑같은 게 뭐라고요? Can. 아까 위에 했었죠. 이 기원 표현도 있어요. 당신의 모든 가족 구성원들이 행복하길 바랍니다. 이런 기원도 있는데 문법적으로 낼 건 없어요. 그냥 이런 뜻도 있다 정도. 자, 그 다음 must 보겠습니다. must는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던 게 의무입니다. 의무. 뭐뭐 해야 한다를 알고 있었죠. 그래서 결정을 하기 위해서 당신은 반드시 토의해야 됩니다. 그 문제를 친구와 함께 뭐뭐 해야 한다죠. 이때 똑같은 게 바로 have to예요. 근데 이 have to 같은 경우에는 조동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주어에 따라서 have가 아니라 has가 될 수도 있어요. 주어가 3인칭 단수라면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자, 확실한 추측이 있습니다. 나는 생각합니다. 그녀가 70세인 게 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추정합니다. 이런 뜻이 있죠. 이때 must가 추측일 때 반대말이 뭐였다고요? cannot 또는 can't랑 반대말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must가 우리가 의무일 때 must가 있었는데 이때의 부정문이 뭐냐면요. must not이에요. 이거는 금지 표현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수업 시간에 떠들면 안 됩니다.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이제 이 must는 이렇게 바뀐 거죠. 부정문으로 바뀌었을 때. 근데 have to 같은 경우에는 부정문으로 바뀔 때 어떻게 바뀌냐면요. 얘는 조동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쓰면 안 돼요. have not to라고 쓰시면 안 되고요. 조동사는 뒤에 not 붙이니까 이렇게 쓰면 안 되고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해야 돼요. 앞에 don't를 붙여서 don't have to를 써야 됩니다. 주어에 따라서 don't가 doesn't가 될 수도 있겠죠. 오케이? 똑같은 표현은 Don't need to가 있고요. 또 똑같은 표현이 need not 동사 원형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need랑 have는 둘 다 일반 동사입니다. 그래서 부정 만들 때 앞에 don't나 doesn't를 붙여서 만들어요. 근데 이 need 같은 경우에는 일반 동사가 아니라 조동사예요. 이때 need는 일반이고 이때 조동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뭘 취했어요? 원형을 취했죠. 그러면 다시 말해서 이 조동사인 need는 뒤에 s가 붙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주어가 he가 나왔다 하더라도. 알겠어요? 이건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아까침에 must와 have to는 의미가 같았지만 각각의 부정은 의미가 다르죠. 금지와 이거는 뭔 말 필요가 없다니까 뭡니까? 이거는 해석이 불필요라고 그래. 불필요. 의미가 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유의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조동사로 물어봤을 때 조동사로 답을 하는 게 일반적인 규칙입니다. 원래 must로 물어보면 must로 답을 해줘야 됩니다, 원래는. 하지만 must로 물어봤는데 답이 don't have to일 수도 있어요. 제가 내일 학교 가야 됩니까? Must I go to로 물어봤어요. 갈 필요가 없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You don't have to 하면 된다는 거죠. 알겠죠? 이런 거 좀 유의하시면 되고요. 자, shall 보겠습니다. shall은 여러분 이제 시험에 나오지는 않는데 의미가 제한할 때 shall we go to 하면은 갈까요? 이런 뜻이 있죠. 그죠? 자, should 보겠습니다. Should. Should는 보통 이제 의무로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당신은 뭐 해야 된다? 이 카드를 보여줘야 됩니다. 책을 빌릴 때 뭐뭐 해야 한다. 이때 뜻이 똑같은 게 ought to가 있어요. 시험에서 should냐 ought to냐 물어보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이제 이 to를 가지고 장난을 많이 칩니다. to가 있으면 ought to고요. 없으면 should가 돼줘야겠죠. 그렇게 시험을 보통 많이 냅니다. 자, 가능성은 그냥 참고만 하세요. 이 아이디 카드가 없이 학교 도서관에 어떤 학생도 갈 가능성이 없다. 갈 수 없다. 이 말이죠. 그 다음 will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의 뜻이 있어요. Will은 미래의 일과 그다음 의지 표현. 뭐뭐 할 거야. 그때 당시에 정한 거죠. 나는 담배 끊을 거야. 이런 의지 표현들, 그런 게 이제 will입니다. 그래서 새 유니폼이 전시될 것입니다. 체육관에. 이거는 이제 미래의 일이죠. 이런 단순한 미래일 때는 be going to랑 유사하게 쓸 수 있어요. be going to는 나타나는 게 미래 또는 예정이에요. 근데 그 둘의 의미를 뭐 차이를 구분하는 문제는 내지는 않습니다만 약간 어감 차이가 좀 있어요. 그는 봉급을 증가시킬 것입니다. 직원들에게 보상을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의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의지 표현, 미래 표현. 그 다음에 일반적인 경향.
자동차 사고는 자, 바쁜 거리에서 보통 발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몰라도 상관없어요. 자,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여기 이게 중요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엄마와 나는 이야기를 하곤 했습니다. 수시간 동안. 내가 결혼을 하기 전에 이야기를 하곤 했다. 과거의 습관입니다. 과거의 습관. 근데 불규칙이란 말이 들어갔는데 시험에서는 규칙, 불규칙까지는 몰라도 상관없어요. 이제 과거의 습관에 쓰일 수 있다라는 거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 거 볼게요. 자, 나의 아빠는 그의 여가 시간을 모두 가족과 함께 보냈었다라는 뜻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과거의 습관이에요. 규칙적인 습관이지만 이 규칙, 불규칙은 내진 않는데 둘이 어떤 차이가 있냐면 used to는 이게 숨어 있어요. 지금은 하지 않는다라는 뜻이 숨어 있는 거고요. would는 그렇지 않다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보통 시험에 내진 않아요. 뭘 시험에 내냐면 이런 걸 내요. 예를 들자면 예, 자 보시면은 there's there 알고 있죠. 뭐뭇이 있다. 그러면은 there used to be 하게 되면은 있었습니다. 나무 한 그루가 어디에? 언덕 위에 있었습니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근데 지금은 없다는 뜻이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would를 쓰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자, used to는 과거의 습관도 되고요. 추가적으로 뭐가 있냐면요. 과거의 상태에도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얘는 상태에는 쓰지 못해요. would는. 그게 시험에 나옵니다. 이 상태를 나타내는 말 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be입니다. 있다, 이다, 그 다음 감정 같은 거, 좋아하다, 그런 것들, 살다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동작이 아니에요. 상태입니다. 그래서 would랑 쓸 수가 없어요. 상태를 나타낼 때는 would 못 쓰고 used to를 써줘야 된다. 이게 가장 핵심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아까 중학교 때 많이 나오기도 하는데 조동사를 연속해서 두 개 쓸 수가 없다. 내가 미래의 의미와 능력의 의미를 동시에 쓰고 싶어요. 우리 같으면 이제 will can을 쓰고 싶다 이거야. 근데 will can을 못 쓰거든요. 조동사 연달아 못 나오니까. 그래서 can이 능력일 때 똑같은 게 뭐였어요? be able to였죠. 그래서 will be able to 이렇게 쓴다는 거죠. 그러면 미래의 의무 표현 어떻게 할까요? will must를 못 쓰니까. will must를 못 쓰잖아요. 어떻게 써줘야 됩니까? will have to를 써줘야 돼요.
Will have to. 알겠어요? 그 다음에 아까 지금 나온 김에 설명을 하자면 must 있죠. must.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 의무일 때 과거 표현을 어떻게 하냐면요. 의무일 과거 표현은 must란 단어를 가지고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have to의 과거인 had to를 씁니다. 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Will, 방금 한 것처럼 will have to 이렇게 표현해야 돼요. 추측일 때는 어떻게 합니까? 추측은 또 뒤에서 알려줄게요. 과거에 대한 추측 알려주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오른쪽 볼게요. 자, 배열하라고 있습니다. 같은 단어를 두 번 사용할 수 있대요. 자, 그가 나왔기 때문에 동사를 써야 되는 상황인데 동사가 지금 be잖아요. 근데 조동사가 있으면은 조동사를 먼저 적어줘야 되죠. 그래서 he might be, 그 다음에 late. 그는 모임에 늦을지도 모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봐봐. might가 may의 과거로 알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물론 그렇게 쓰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국문에서. 그렇지만은 현재의 의미로서 may랑 유사하게 씁니다. 그 다음에 의미만 더 약하다고 하는데 문법적인 차이는 없죠. 그 다음에 내가 얼마나 기다려야 됩니까? 비자를 받기 위해서 이 말이죠. 그러면 봐. 여기 how long은 여러분 의문사예요. 의문사. 근데 지금 앞에 뭐가 나와 있어요? to가 나와 있죠. 다시 말해서 여기 뭐가 나와야 되냐면 일반 동사의 원형이 나와야 된다는 소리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뭐 해야 한다 must가 있죠. must가 나왔다면 must I로 시작을 할 건데 이건 일반 동사 나오기 때문에, 그죠? 뭐뭐 해야 한다. have to 할 때 그 have가 나온다라는 거죠. 그 다음 기다리다 wait. 그 다음에 뭐 남았어요? To get 쓰면은 이 부분은 뭐가 돼요? to부정사입니다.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을 써가지고 뭐 하기 위해서 얼마나 오래 기다려야 됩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 다음 알맞은 표현을 골라 넣으래요. 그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어떤 사람이 아니다. Be가 보이죠? Be. Be라는 게 뭐야? 상태를 나타내잖아요. 뭐 과거 상태 쓰면 되겠죠? 예전에 그가 아니다 이 말이죠. 그래서 used to. 여기 만약 would가 쓰였다고 하더라도 쓰면 안 된다는 거죠. 이때 이런 스타일에서. 그 다음에 학생들은 전화기를 학교에 가져오면 안 됩니다. 금지가 필요하겠죠. 금지. 그래서 must not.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focus on. 집중하기 위해서 수업에. 알겠습니까? 세동건 씨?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당신이 운전하는 동안 자, 속도 제한을 따라야 한다죠. 의무가 필요하기 때문에 must. must not은 금지였고요. would는 과거의 습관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이 책을 읽는 걸 끝마친 이후에 너는 나의 책을 빌려도 된다. 허가가 필요하죠. 그래서 may. 자, 그의 재정 상태는 정말 나쁩니다. 라는 단서가 앞에 있네요. 그러면 보통 추측이 나옵니다. 뒤에. 그는 afford는 뭐할 능력이 되다는 뜻이 있어요. 그는 그의 생활비를 충당할 능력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좋잖아요. 안 되겠죠? 그래서 강한 추측인데 어떤 추측? 부정의 추측. 그래서 캔낫이 필요하겠죠. cannot 기억나시죠? cannot은 must가 추측일 때 반대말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조동사가 쓰였을 때는 어때요? 조동사 뒤에 뭐가 나와줘야 돼요? 원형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must be done 이 돼줘야 됩니다. 그 아래 것도 좀 비슷한 스타일이에요. 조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뭐가 나와야 돼요? 원형이 필요하기 때문에 is가 아니라 be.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이게 may가 조동사잖아요. 조동사 뒤에 원형. has가 아니라 have. 이렇게 나왔습니다. 간단한 문제만 일단 나온 거고요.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that절에 생략된 should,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보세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주어 동사, 자, 목적어 절에 that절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여기 동사가 이렇게 나타날 때가 있어요. should가 뜻이 뭡니까? 뭐 뭐 해야 한다죠. 그래서 해석을 해봤을 때 주어는 주어가 뭐뭐 해야 한다고 뭐하다? 명령하다, 요구하다, 주장하다, 제안하다. 이런 상황에서 should 원형 또는 원형이 시험에 나와요. 그럼 시험은 어떻게 나오냐면 어떻게 나옵니까? 여기 지금 과거잖아요. 그러면은 원형을 써야 될지 아니면 과거를 써야 될지 이렇게 시험에 내요. 보통. 그러면 우리가 보니까 앞에 과거면 우리 시제 제약이라는 것 때문에 뒤에 현재가 못 나오고 과거나 과거 완료가 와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해석도 안 해보고 그냥 went를 고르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해석을 꼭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뭐 해야 한다고 주장, 요구, 명령, 제안하다면은 should 원형 또는 원형을 써야 된다는 거죠. 해석해보자면 아버지는 주장했습니다. 내가 학교에 더 일찍 가야 한다고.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근데 좀 조심해야 되는 게 하나가 있어요. insist는 자, suggest 설명해 줄게요. suggest는 우리가 보통 제안하다가 있고요. 또는 시사하다 암시하다가 있어요. 이때는 뒤에 뭐뭐 해야 한다고 제안하다가 필요하기 때문에 should 원형이나 원형의 구조가 나타납니다. 근데 시사하다, 암시하다는 뭐뭐 해야 한다는 말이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구조가 나타나지가 않아요. 근데 좀 힌트를 주자면 제안을 한다는 것은 주어가 뭐라는 거예요? 주어가 사람이라는 거죠. 주어가. 근데 시사하다, 암시하다는 앞에 무슨 연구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잘 나와서 어떤 사람이 나오지 않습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그걸로 좀 풀면 편하고요. 근데 이제 insist라는 게 있는데 insist는 해석을 해봤을 때 뭐뭐 해야 한다고 라는 말이 있을 때는 방금 배운 것처럼 should 원형을 쓰면 돼요. 또는 원형을 쓰면 됩니다. 근데 뭐뭐 해야 한다가 아니라 그냥 뭐뭐라고 또는 뭐뭐 했다고 이렇게 주장하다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이때는 그냥 이런 구조 나타나지 않고 원래 시제를 써줘야 돼요. 그 중에 하나가 지금 하나 예문이 나와 있는데 그는 주장했습니다. 사고가 횡단보도에서 발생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발생해야 한다고 주장했다가 아니라 발생했다고 주장했다죠. 그러면은 insist가 과거인데 발생하기 더 빠르기 때문에 뒤에 과거 완료를 쓴 거예요. 밑에 시험은 어떻게 되는 거야? had taken이냐 아니면 take냐 이렇게 된다는 거죠. should 원형이다 였다 should 빠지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때 풀 수 있으시면 됩니다. 그냥 원형 쓰는 것들은 이제 중학교 때 이제 좀 잠깐 나올 때 배우는 것들이고 그 이후에는 이렇게 착각을 해가지고 냅니다. 제가 아래 볼게요. 조동사 플러스 have pp는 다 과거 사실에 관련된 것들입니다. 우리가 아까 현재 공부를 잘했다라면 뒤에 건 좀 쉬운데 야, 이건 일단 놔두세요. 이건 약간 가정법의 느낌이에요. 자, 보세요. cannot은 여러분 뭐였어요? 뜻이 강한 부정의 추측으로서 뭐뭐 일리가 없다였죠. 근데 have pp가 붙었잖아. 그러면 과거에 뭐뭐 했을 리가 없다. 뭐뭐 였을 리가 없다. 이 뜻이 되는 거예요. 과거 상황만 되는 것 뿐이에요. 그 아래 거 볼게요. may는 우리가 추측이죠. 추측. 그래서 불확실한 추측으로서 뭐뭐일지도 모른다였죠. 근데 have pp가 붙었기 때문에 과거 사실에 대한 불확실한 추측. 그래서 뭐뭐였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must는 추측이었을 때 뜻이 뭐였어요? 강한 추측이었죠. 뭐뭐인 게 분명하다였죠. 근데 과거 상황일 때는 붙여가지고 뭐뭐였던 게 틀림없다였어요. 조심했던 게 뭐였었어? 의무일 때는 뭐였어? 과거가 had to였어요. 이걸 구분해야 됩니다. had to하고 must pp. had to는 의무일 때고 must pp는 추측일 때입니다. 구분하셔야 되고요. should 여러분 해석은 좀 헷갈릴 수 있는데 봐봐. should는 여러분 해석이 아니, 현재일 때 해석이 뭐였죠? 뭐뭐 해야 한다였죠. 과거 상황이면 have 붙여가지고 뭐뭐 했어야 했다가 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풀이를 해보니까 그게 바로 후회 또는 유감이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뭐뭐 했어야 했는데.
알겠습니까? 오케이. Should 같은 경우에 뒤에 not도 많이 붙어요. not이 붙게 되면은 뭐뭐 하지 말았어야 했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여러분 아까 침에 우리가 그 must가 의무가 의무 다시 must not이 금지였었잖아요. Need not은 뭐였죠? 불필요였죠. 기억나세요? Need not은 불필요였거든요. 불필요. 그럼 need not have pp는 뭘까요? Need not have pp는 뭐겠습니까? 과거의 불필요입니다. 뭐뭐 할 필요가 없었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실제로는 한 거야 안 한 거야? 한 거예요. 아까 should have pp도 뭐뭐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잖아요. 그러면 실제로는 한 겁니다. Should not have pp는 뭐뭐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다시 should have pp는 뭐뭐 했어야 했는데니까 실제로 안 한 거고, should not have pp는 뭐뭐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인데 실제로는 한 겁니다. 반대를 나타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아까 could have pp 있었죠. 뭐뭐 할 수 있었을 것이다. 이거는 약간 가정법의 느낌이에요. 그렇게 할 수 있었는데 발생하지 않았다는 뜻이 있습니다. 오케이. 근데 can have pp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Can have pp 없습니다. 그래서 could have pp냐 can have pp냐 물어보면 그냥 could have pp예요. Can have pp는 없으니까. 알겠죠? 자, 그래서 그는 더 강하게 의견을 피력할 수 있었다. 그 다음에 그는 그녀는 티켓을 구매했을 리가 없다. 내 생각에 그는 감기에 걸렸을지도 모른다. 그 의사는 의학 기록을 잘못 읽었던 게 분명하다. 그는 개를 수의사에게 데려갔어야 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의미를 가지고 많이 물어보기도 하고요. 또 뭘 많이 물어보냐면 현재 상황인지 과거 상황인지 판단해서 그냥 may나 must 이렇게 쓸 것인지 아니면 may pp나 must pp를 쓸 것인지 이것도 많이 물어봐요. 현재 과거 물어보는 게 좀 어렵고요. 의미로 풀어보면 쉽고요. 관용 표현은 암기하시면 됩니다. Cannot help ing는 뭐뭐 할 수밖에 없다 라는 뜻입니다. 보통 동명사를 사용하는 관용적인 표현에서 외웠었죠. 똑같은 표현이 cannot but 동사 원형입니다. 이때 help는 돕다가 아니라 막다의 뜻이에요. 그래서 뭐뭐 하는 걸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May well은 당연하다고요. As가 들어가는 경우 may as well은 뭐뭐 하는 편이 낫다 의 뜻입니다. Would like to는 뭐뭐 하고 싶다. 뭐가 똑같냐면 want to가 똑같은 표현입니다. Would rather는 차라리 뭐뭐 하는 게 낫다 의 뜻이 있어요. 그 다음 볼게요. 그래서 can help ing, 나는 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가 실수할 때. 이때 cannot but laugh 써가지고 실수할 때 웃을 수밖에 없다. 뜻은 똑같죠. 그 다음 그가 자랑스러워하는 건 당연합니다. 그가 달성한 것을. 그죠? 학생들은 그의 조언을 따르는 편이 낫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옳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나는 자전거를 사고 싶습니다. 사주고 싶습니다. 아들에게. 나는 안에 있겠습니다. 차라리 뭐 언제?
날씨가 뜨거울 때. Would rather 같은 경우에 would rather A than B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는데 A랑 B는 둘 다 뭘 써요? 원형을 쓰겠죠. 이렇게 내기도 합니다. B 하느니 차라리 A 하겠다. 이렇게 쓰는 표현도 있습니다. 오른쪽 보겠습니다. 그 다음 자, 뒤에 보면은 have pp가 있잖아요. can have pp는 없다고 했죠. 아예 없는 문법이고요. cannot but 동사 원형은 있지만 cannot but have pp는 없어요. 뭐만 있습니까? must have pp만 있죠. 그래서 그는 나쁜 꿈을 꾼 게 분명하다. 과거에 대한 강한 추측 또는 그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어떤 과학자들은 생각합니다. 우주가 빅뱅과 함께 시작했을지도 모른다고. have pp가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거 오면 안 되겠죠? 그냥 조동사 와서 may pp, 과거에 대한 불확실한 추측 또는 약한 추측 표현해 줘야겠네요. 그 다음에 자, 차라리 뭐뭐 하겠다는 뭐였죠? Would rather였죠. 나는 차라리 뭐 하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저 푸짐한 저녁보다 푸짐한 점심을. 그 다음에 뭐뭐 하는 것은 당연하다. May well이었죠. 자, 우리가 웃는 건 당연합니다. 우리가 코미디 쇼를 볼 때. 맞게 고치래요. 보겠습니다. 그녀는 자, 식당에서 우산을 잃어버렸습니다. 과거 상황이죠. 자, 누군가 그것을 가져갔던 게 분명합니다. 또는 가져갔을지도 모릅니다. 뭐가 필요해요? 과거에 대한 추측이 필요하죠. 근데 뭐 확실하다 생각하면 must 쓰시면 되고요. 약하다 생각하면은 may나 might 쓰시면 됩니다. 이건 딱히 답은 없어요. 정확한 답은. 자, 그 다음에 그는 일찍 집을 떠났습니다. 그가 be supposed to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그가 이렇게 해야 하는 것보다 더 일찍 떠났습니다. 자, 그는 버스를 놓쳤을까요? 못 놓쳤을까요? 앞에 확실한 단서가 있죠. 놓쳤을 리가 없다죠. 강한 추측. 강한 부정의 추측이죠. 너 뭐에 대한? 과거에 대한. 이때 뭐예요? cannot을 써야 되죠. 기억나세요? 강한 부정 추측이 cannot인데 과거 상황이기 때문에 cannot have pp. 그 다음에 지난번 모임은 아주 도움이 됐습니다. 과거 상황이죠. 당신은 그것을 참여했어야 됐다. 과거에 대한 유감 표현이죠. 그래서 뭘 필요합니까? should have pp가 필요하죠. 유감이나 후회 표현은 should have pp였습니다. 뭐 했어야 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나의 남동생은 어제 아팠어요. 그래서 나는 후회합니다. 뭐 했던 것을? 관심을 거의 기울이지 못한 것을. 누구에게? 그에게. 나는 그의 관심을 더 많이 기울여 했었다. 과거에 대한 뭐예요? 과거에 대한 후회 표현이기 때문에 should have pp가 필요하죠. should pay는 지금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이에요. 의무 표현이죠. 그래서 틀렸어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의 가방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학교에 아직 갔을 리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앞에 단서가 있잖아요. 갔을 리가 없죠. 그래서 cannot. 강한 부정의 추측. 그래서 근데 과거 상황이죠. 과거 상황이기 때문에 cannot pp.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나는 지난밤에 더 일찍 잠을 잤어야 했다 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지금 졸리기 때문에 후회하고 있죠. 과거에 대한 후회 표현이기 때문에 should pp. 그 다음에 내 자동차는 적절하게 작동하지 않습니다. 기계공이 고쳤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것을 제대로 고치지 않은 게 분명합니다. 그죠? 빈약하게 고친 게 분명합니다. 그죠? 과거 상황에 대한 강한 추측이 필요하죠. 그래서 must have pp. 됐어요? 스텝 1, 2, 3 다음 시간에 합니다.